안녕하세요. 해천당의 이도령입니다. 네, 오늘 이렇게 영상으로 찾아뵙는 거는요, 이제 다가오는 7월 칠석날, 양력으로는 8월하고도 29일날, 그리고 음력으로는 7월하고 7일. 이제 칠석날이라 하면 사람들이 대부분 아는 게 견우와 직녀가 만나는 날이라 하지만은, 네, 저희 무속 쪽에서는 이제 명과 복을 기리는 날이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에 있어서 명과 복을 기리고 각각의 개인에 있어서 염원을 이루는 날이기도 합니다. 각각의 소원을 이루고 소원을 빌고 하늘에 빌고, 그리고 건강과 수명에 있어서 이렇게 장수에 있어서 비는 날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가정에 있어서 화합이라든지 가정의 화목, 그리고 건강, 그리고 못다한 인연이라든지 이런 부분을 이제 각각의 염원을 비는 날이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장사가 안 되는 분, 사업이 안 되는 분, 건강이 안 좋은 분들, 그리고 가정이 좀 이렇게 시끄럽고 이런 분들, 이렇게 이제 화목하게 좀 빌어주고 건강의 수명의 장수에 있어서 빌어주는 날이기도 합니다. 네, 그리고 이제 명다리. 네, 명다리는요, 이제 첫 번째로는 이제 아이가 태어날 때 이제 건강이 안 좋다든지, 그리고 죽다 살아난다든지, 또 이제 태어날 적에 이제 목에 탯줄을 걸고 태어난다든지, 이미 죽다 살아나는 사주들이죠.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 아이들의 명과 복을 이제 빌어달라는 부분으로서 이렇게 명다리를 올리고요. 두 번째로는요, 사고수가 많다든지, 네, 세 번째로는요, 이제 신의 가물이 높다든지, 그리고 또는 사주가 평탄치 못하다든지, 그런 부분에서 이렇게 또 이제 명다리를 올려서 이 아이들을 눌러가고 살펴가고 평탄하게 살 수 있게끔 도와주고, 이런 목적으로 또 명다리를 올리기도 합니다. 네, 네 번째로는요, 부모가 없는 아이들, 그리고 부모가 한 부모밖에 없는 경우, 이런 경우에 아이들을 대신해서 이제 칠성님 전에 올려서 이제 아이들에 있어서 평탄히 살 수 있게끔, 그리고 명과 복을 기리고 명과 관련된 부분에 있어서 명다리를 올리는 겁니다. 금전적으로 크게 부담 없이 이렇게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참여하실 분들은 많은 참여하시고요. 이번 7월 칠석제 이렇게 진행하오니 많은 참여 바랍니다.